우리나라의 일 등 기업 자리는 아주 오랫동안 삼성전자가 차지해 왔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나라의 이 등 기업은 어떤 회사일까요? 반도체 시장의 슈퍼사이클에 힘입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바로 이 등을 차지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바로 며칠 전 그 에스케이의 하이닉스 자리를 삼성바이오로직스가 탈환하는 데 성공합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줄여서 삼바는 최근 들어서 정말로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했는데요. 더욱 놀라운 점은 이런 무서운 기세의 삼바가 아직 설립된 지 십여 년밖에 안 되는 신생기업이라는 점인데요. 이렇게 신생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업계에서는 벌써 생산 규모 면에선 글로벌 일 위를 다지고 있다고 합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야망은 여기까지가 아닌데요. 글로벌 업계 일 위에 안주하지 않고 제약산업의 구조마저 바꾸어버려서 압도적인 산업의 선구자가 되고자 하고 있습니다. 삼바에겐 도대체 어떤 비결이 숨겨져 있었길래 이렇게 잘 나가는 걸까요? 또한 삼바의 주식이 앞으로도 그런 미친 듯한 성장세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포셔피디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립된 지 십여 년밖에 안 되는 삼성바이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천십 년 앞으로 삼성전자의 주력 산업군이었던 엘씨디나 스마트폰이 자칫 잘못하면 경쟁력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신사업을 꾸준히 개척해야 한다고 강조했고, 이에 대한 결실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천십일 년에 창업되기 이르렀습니다. 그로부터 약 십 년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정말로 경이로운 성장세를 이어나가서 적어도 생산 규모 면에선 업계 일 위를 다투는 그런 산업의 강자가 되었습니다. 삼성바이오가 어떻게 이렇게 대단한 성과를 낼 수 있었는지 이해하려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주력 산업군으로 가지고 있는 씨엠오 산업을 짚고 넘어가야 하는데요. 보통 제약회사라는 말을 딱 들으면은 많은 분들은 기존에 없던 그런 새로운 신약을 개발하는 회사로 많이들 생각하시는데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그런 신약 개발 업무를 담당하는 것이 아니라 신약 개발 업무 이후의 단계, 즉 신약을 개발했는데 그 이후에 필요한 제조 공정들을 위탁받아서 생산하는 그런 업무를 도맡고 있습니다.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기존에 있는 대형 제약회사들이 신약을 개발하여서 임상시험까지 마치게 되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그렇게 개발된 약들을 토대로 수주를 받아서 이런 제약회사들을 대신하여서 약품을 생산하게 됩니다. 제약회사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삼성바이오로직스처럼 위탁받아서 대신하여 생산할 수 있는 회사들이 있다면 세상에 있는 굉장히 많은 수의 제약회사들이 모두 자기들의 공장을 갖고 있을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에 자신들이 더욱 잘할 수 있는 업무, 즉 신약 개발 업무에 더욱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경영상의 이점을 가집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제약회사들에게 그런 이점을 주고 큰 수입을 거둘 수 있죠. 그런데 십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런 바이오 위탁 생산 산업의 경우에는 제약산업의 다른 여타 많은 산업군들처럼 이쪽 분야에서 정말 예전부터 터를 잡아왔던 스위스나 독일 또 미국 회사들이 주름을 잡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험난한 경쟁을 뚫고 업계 일, 이 위를 다투는 자리까지 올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최근 몇 년 동안 제약산업 전체의 구조가 굉장히 빠르게 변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과거에 제약산업의 큰 손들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굉장히 큰 규모를 가진 그런 대형 제약회사들 위주로 돌아갔던 것이 바로 제약산업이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최근에는 바이오 스타트업, 즉 생명과학 분야의 스타트업들에게 굉장히 큰 관심이 모아지면서 이쪽 분야에 자금이 쏟아지고 있고, 이에 대한 결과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에도 생명과학 분야의 벤처기업들이 정말로 우죽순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잠깐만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설립된 지 얼마 안 되는 벤처기업들의 경우에는 각자 부지를 가지고 공장을 가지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렇게 생겨나게 된 생명과학 분야의 수많은 벤처기업들, 그런 벤처기업들이 삼성바이오로직스와 같은 그런 씨엠오 회사에게 새롭게 물량 수주를 맡기려고 앞다투어 몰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기존의 고객들과 또 정말로 많은 수의 새로운 고객들이 생기다 보니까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실적은 정말로 미친 듯이 오르고 있는데요. 도대체 왜 제약산업이 기존의 대형 업체들에서 생명과학 분야의 수많은 스타트업들로 이렇게 재개편되는 이유에도 굉장히 재밌는 이야기가 숨겨져 있는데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이런 최근의 제약 동향과 또 우리나라의 제약사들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삼성바이오가 업계 선두자리를 탈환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또 다른 비결이 숨겨져 있었는데요. 참고로 글로벌 씨엠오 시장의 경우에는 글로벌 시장 규모가 연평균 약 십에서 십오 퍼센트로 폭풍성장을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커져나가고 있는 시장에서는 회사가 가진 본연의 기술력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안정적으로 생산 규모의 외연을 확장시키는 것도 회사가 가진 굉장히 귀한 능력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 삼성에게는 정말로 항상 잘해오던 그런 능력이었죠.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회사가 지닌 자체적인 기술력만으로 전 세계적으로 생산 능력 면에서 최대 규모의 공장을 설립했는데요. 삼성바이오가 건설한 공장의 규모가 정말로 얼마나 거대하냐면요. 이 공장에서 단독으로 항암제를 생산할 경우에는 전 세계에서 암으로 투병하고 있는 환자들 중 무려 십에서 십오 퍼센트에게 치료제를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수용 능력을 가졌다고 합니다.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유례없이 의약품 시장 규모가 성장하고 있는 와중에 삼성바이오로직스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꾸준한 매출 성장을 이어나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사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위치해 있는 씨엠오 산업군에서 굉장히 중요한 능력으로 부각되고 있는 공정 능력은 삼성이 워낙 잘해왔던 분야이기 때문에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경우에는 앞으로의 성장이 더욱 주목되는 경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런데 삼성바이오는 놀랍게도 이런 업계 일 위의 자리에 안주하고 있지 않습니다. 기존에 잘하고 있던 의약품 위탁 생산 산업을 더욱더 부가가치가 높은 산업으로 바꾸고자 하는 게임 체인저가 되고자 하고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는 의약품을 위탁해서 생산하는 씨엠오 산업뿐만 아니라 새롭게 씨디오 산업에도 진출해서 성과를 내기 시작했는데요. 씨디오 산업군의 경우에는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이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신약 개발 과정은 굉장히 길고 어렵습니다. 최근에 상장으로 크게 화제가 되었던 에스케이바이오팜의 경우에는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엑스코프리를 만들기 위해서 무려 회사에서 십구 년 동안 육천억 원에 달하는 알앤디 비용을 소비했습니다. 굉장히 규모가 큰 제약회사들의 입장에서도 신약 개발은 굉장히 부담이 큰 과정이죠. 그런데 그렇게 신약 개발의 어려운 과정들 속에서 신약 개발 회사들은 앞에 몇 단계 정도만 스스로 진행하고 나면 그 뒤의 단계들을 삼성 바이오로직스에게 돈을 주고 맡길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심지어는 임상시험 단계들까지도 말이죠. 들으시면서 느끼셨겠지만 이런 씨디오 산업 분야도 굉장히 부가가치가 큰 산업 중 하나인데요. 실제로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리포트들을 살펴보면 가장 최근 들어서 씨디오 사업의 수주가 굉장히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어떻게 이런 씨디오 산업에서도 승승장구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여러 전문가들이 꼽는 이유로 바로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가진 차별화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다른 경쟁사들보다 임상시험을 육 개월에서 칠 개월 정도 빠르게 단축시킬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만 들으셨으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아니, 신약 개발이라는 게 되고 말고가 더 중요한 거 아니야? 시간은 또 왜 중요한데? 이렇게 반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신약 개발 과정에서 시간이 너무너무 중요한 이유는 바로 특허 문제와 관련 있습니다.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신약을 개발하는 모든 제약회사들은 그 특허 출원 시점에 대해서 고민합니다. 사실 신약 개발에 대한 특허는 꼭 신약이 허가를 받고 출시되고 난 후에 특허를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 이전에 임상시험을 할 때 어느 정도 유의미한 성과가 나온다고 하면 그를 바탕으로 특허를 신청할 수가 있어요. 국가 입장에서도 굉장히 많은 여러 회사들이 경쟁적으로 한 가지 신약을 개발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최종적으로 승인을 받고 출시를 한 한 회사만 특허를 인정해 줄 경우에는 다른 회사들이 신약 개발에 직전까지 왔을 경우에는 다른 회사들의 신약 개발에 대한 노력이 너무 낭비되잖아요. 그래서 국가 입장에서도 그 이전에 유의미한 연구 결과나 임상 실험 결과가 나올 경우엔 먼저 특허를 인정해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같은 신약의 경우에는 다른 여러 경쟁사들이 동시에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특허 출원 시점은 빠르면 빠를수록 당연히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사실 여기에는 한 가지 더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특허 만료 시점이란 것이죠. 많은 선진국에서 의약품 특허 기간을 이십 년 정도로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경쟁사들이 무서워서 특허를 너무 빨리 신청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우리나라에서 문제가 되었던 인보사의 경우가 그랬습니다. 인보사의 경우에는 특허 출원일이 무려 이천 년대였는데요. 임상 실험 과정이 예기치 못하게 길어졌기 때문에 특허 출원을 너무 이르게 한 꼴이 되었고, 결국 제품 출시는 출원일로부터 십팔 년이 지난 이천십팔 년에야 팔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사실 권리 만료가 출원일로부터 이십 년인 이천이십 년에 만료되기 때문에 십팔 년 동안이나 그 어려운 신약 개발 과정에 매진했음에도 불구하고 로열티를 제대로 받게 되는 것은 단 이 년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신약 개발에 있어서 특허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사례가 바로 있죠. 한미약품의 팔팔이라는 약품은 소비자가 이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이 약품이 특허가 만료되기 전에는 화이자 제약에서 비아그라라는 상표명으로 독점적으로 특허권을 가졌기 때문에 무려 일곱 배에 이르는 가격 만 오천 원에 판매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독점적인 판매 권리인 특허권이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사례예요. 이렇게 신약을 개발하는 과정은 다른 신약을 개발하는 회사들과 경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특허권을 취득하고 싶고, 그렇지만 특허권은 이십 년을 기점으로 만료되는 특성을 가지기 때문에 시간, 즉 타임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산업군이죠. 경쟁사들에 비해서 세포주 개발 단계부터 임상시험 단계까지 무려 경쟁사들보다 육 개월에서 일 년 가까이 과정을 단축시키고 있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렇게 차별화된 기술을 바탕으로 씨디오 제약산업에서 빠르게 몸집을 불리고 있습니다. 증권가의 어떤 분들은 삼성바이오로직스가 한 발 더 나아가 이런 글로벌 제약회사들까지도 신약 개발 과정을 담당할 수 있는 그런 고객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꿈을 꾸고 있는데요. 정말로 그런 꿈이 실현될 수 있다면 세계 고령화 추세로 반도체 시장보다도 몇 배나 커질 전 세계의 제약산업에 있어서 어떤 회사들이나 꼭 지나가야 하는 그런 교두보와 같은 지위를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정말로 그런 일이 실현될 수 있다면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주가가 얼마나 많이 뛸 수 있을지 상상조차 안 되네요. 그리고 역시 또 한 가지, 현재까지로서는 우리나라의 신약을 개발하는 제약회사들이 유럽이나 미국 시장에서 신약 개발 과정을 승인받기 위해서 해외 기업들에게 굉장히 큰 의존도를 가졌습니다. 그런데 이런 신약 개발 과정을 도와줄 수 있는 삼성바이오로직스와 같은 회사가 더욱더 앞으로 잘 될 수 있다면 앞으로 우리나라에서 신약을 개발하는 회사들, 제약회사들조차도 더욱더 큰 경쟁력과 시너지 효과를 가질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가 되네요. 오늘의 영상은 재밌게 보셨나요? 우측 하단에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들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